그냥 먹어도 맛있고 다양한 레시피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 김치. 김치 하나만 바뀌어도 식탁 음식의 맛이 달라질 만큼 중요한 음식이죠. 김치를 더욱 건강하고 신선하게 즐기는 방법, 오바로이 포기김치를 소개해드릴게요. 한 입 먹으면 내 입맛에 딱! 오, 바로 이 김치라는 뜻으로 이름 붙여진 오바로이 김치는 식품 전문 유통기업 주식회사 오바로이가 만든 김치 전문 브랜드로 현재 티비 홈쇼핑 채널과 다수의 이커머스 등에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노하우로 완성한 신선한 김치로 김치 시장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자 하며 김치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바로이 김치는 정직한 원료를 엄선하여 사용하는 것은 물론 식품안전관리 시스템인 해썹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이고 체계적으로 생산됩니다. 제품 완성에 이르기까지 무려 열두 단계에 걸친 꼼꼼한 세척 과정과 이물질 검사 등의 꼼꼼한 공정 과정을 거쳐 더욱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강원도 고랭지, 해남 등 계절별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배추와 무 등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을 선별하여 사용합니다. 갖가지 재료를 최적의 비율로 배합하여 옛 방식 그대로 만든 정갈한 비법 양념을 사용하여 맛이 고소하고 감칠맛이 더합니다. 첫맛은 아삭, 끝맛은 시원한 중부식 김치로 새우젓과 멸치액젓이 조화를 이루어 비린내가 적고 짜거나 맵지 않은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합니다. 특히 국내산 사과로 단맛을 내 더욱 건강하게 만들었으며 익을수록 더하는 감칠맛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최적의 맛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바로이는 엄격한 기준에 따른 정직한 레시피로 한국 전통 음식 김치의 품격을 지켜나가고자 합니다. 어머니가 직접 담근 정성 가득 김치의 맛 그대로 건강하고 깨끗하게 만든 오바로이 김치로 우리 집 식탁을 더욱 맛있게 변화시켜보세요.